자, 이제 이어서 갈게요. 본문 4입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자, <clears throat> 너무 건조해서 목이. 자, 본문 4는 자, I was astonished. 놀라움을 받았죠. 어? 펭귄이, 아니, 뭐야. 아가 갑자기 이 수줍은 아이가 "저 수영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 요게 역시 기출된 적이 있는 파트네요. He had never gone near the pool before. 그 전에 수영장 근처에 간 적이 없대요. I wasn't even. 자, 나는 심지어 확신했다. If he could swim. 아, 나는 확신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수영할 수 있을지도. 에? 요것도 if 잡고요. The water is cold. 물은 차갑단다. 그리고 and it's getting dark late. 자, it은 비인칭 주어겠죠? 시간이나 날씨, 날짜, 명함, 요일, 뭐 무게 이런 걸 나타낼 때 그 주어가 특별한 뜻 없이 자, 쓰이는 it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것이 아니고 그냥 날이 늦어지고 있다. 밤이 되고 있다 이 말이죠. 자, are you sure want to go in? 너는 네가 들어가기를 원한 게 맞냐? 확실하냐? 내가 물었다. Please, alright. 제발요, 니. 그래, 그러면 한번 그래봐. 이러겠죠. I said, but be quiet. 빨리 해라. 자, I had never seen him. 나는 결코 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너무 슬고 이렇게 조금 우둔하고 그랬잖아요. 준비가 뭐가 안 됐으니까. 그가 그렇게 excited. 흥분되어진 거죠. 왜? 펭귄이 wow, wow, wow 이러니까. 그죠? 흥분된 거야, 이 아이도. 그죠? 자, 요거는 디에고겠죠? Before his eye. 자, 디에고의 눈이 shining 반짝반짝 작은 별 with joy죠. 당연히 지금 기쁨으로 흘러, 기쁨으로 눈이 반짝반짝 거리잖아요. 그런데 학교 시험에서 선생님이 어휘 문제로 야를 fear로 넣었단 말이야. 서두르지 말란 말이야. 읽어보면 말도 안 되는 건데 이런 걸 틀리면 안 되죠. 자, he seemed to be truly alive. 그는 진짜로 이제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네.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자, without hesitating. 자, 주저함 없이. 자, 아까도 펭귄 또, 어? 처음에 한번 하다가 without further encouragement. 야, 내가 추가적으로 이게 촉구도 안 하는데요. 점! 야도 뭐야? 주저함 없이 dive. 공통점이 느껴지시죠? 펭귄의 행동하고 펭귄이랑 자, 디에고 행동이 뭐야? 마치 데칼코마니. 자, 붙어라.
내 얼굴 사라졌나? 내 얼굴 좀 작지? <laughs> 자, 이렇게 데칼코마니처럼 펭귄이 이걸 했으면 이 디아블이 이걸 한 거야. 펭귄이 처음에 뭐야, 추가적인 촉구 없이도 빵! 야도 주저함 없이 빵! 빵빵! 이렇게. 그래서 주저함 없이 그는 dive into the cold water. 자, 차가운 물속으로 다이빙해서 들어갔대요. I was ready, be ready to 원형은 뭐뭐 할 준비가 돼 있다. 나는 점프를 해서 그를 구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왜? 혹시나 수영 못할까봐. 자, 임마는 이렇게 and가 병렬이 이렇게 되죠. jump, rescue가 ready to에 걸리는 거죠. Ready to jump, ready to rescue 이렇게 되는 거야. 자, him은 당연히 디에고고요. If he could not swim. 자, 수영을 못할 경우에 대비해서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올릴게요. 그 다음 부분이 서술형으로 나왔네요. 서술형. 서술형이자 문법으로도 나왔네요. 뭐 서술형이자 문법으로도 나왔네. 자, however 뭐 잡아야 돼요? However는 당연히 접속 부사로도 잡아야 되겠죠. 그러나 I soon realized, 나는 깨달았습니다. that절 이하를. I did not have anything to worry about. 여기 about 붙여가지고 여기 점 찍고 걱정할 어떤 것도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기 돼요. 이거 한번 고치면 이렇게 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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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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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I had nothing to worry about 이렇게 해도 된다이. 오케이. 그러니까 not하고 anything 합치면 nothing이 돼요. Not하고 anything 합치면 nothing이 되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 자, not only 했습니다. 우리 이번에 도치 구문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not only 되니까 뭐야, 부정이 없고 앞에 나니까 이렇게 뭐야, 주어 동사가 도치됐네요. 자, not only A but also B. 해석은 근데 부정이 아니죠. 자, 디에고가 수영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는 엄청나게 수영을 잘한 거야. 어? He chased. 그는 쫓았습니다. 이건 당연히 디에고겠죠? Chased after 주안 사바도. 자, 펭귄을 쫓은 거야. 그리고 그들은 수영을 했습니다. 아, 이것도 어휘 문제로 나왔어요. Perfect harmony. 야, 둘이는 어울리는 데칼코마니 짝. 그래서 perfect harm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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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harmony 나와야 되니까. 완전한 하모니를 가지고 수영했습니다. It was like duet. 자, 듀엣처럼 보였다. 자, written, 쓰여진. 자, 바이올린과 한 사람 바이올린, 한 사람 피아노. 바이올린과 피아노를 위해 쓰여진 듀엣 같이 보였습니다. Sometimes, 때때로 주안 사바도르 took the lead. 주안 사바도르 펭귄이 선두에 서서 이끌고 갔고요.
And 디에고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요거는 펭귄이겠죠? At the other time. 다를 때에는 디에고가 먼저 가고요. 펭귄이 그 아이 주변을 수영했다. 이거야. 자, occasionally, 때때로 그들은 so that 너무 가까이 수영을 해서 당연히 뭐 부딪힐 뻔했다. 자, 거의 부딪혔다. 거의 부딪힐 뻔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거의 이제 마지막 갑니다. 자, 이제 수영도 했고 다 했어요. 와우, 잘하는 게 있네. 그지? 자, 그 다음, 아까 전에 뭐 안 한 거 있다. 저 위에 보면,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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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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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나온 적 있어요. 본문사에서. 이 글에서 심경의 변화는 이거야. 아이의 심경의 변화는 선생님 있잖아요. 선생님. 처음에 걱정한 거야. 수영 못하면 되지? 내가 구해서 살려야 되나? 와, 어떻게 하지? 이랬는데, 와, 와, 잘하네. 와, 어! 놀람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심경의 변화가 문제로 나온 적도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이게 선생님이 계셔. I was almost speechless. 거의 할 말을 잃었다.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suddenly. 갑자기, 갑자기, Diego was not the sad little boy. 자, 슬픈 꼬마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whom이 생략됐죠. Whom, who, that 생략이죠. 지금 생략된 겁니다. 여기 있던 목적격이 올라갔죠. 내가 이전에 알고 있던, 자, 익숙한, 그러니까 내가 익숙했던 그런 꼬마 아이가 아니다. 말도 없고 친구도 별로 없는. 자, 이 부분 또 이제, 자, 서술형 조심하세요. 이 부분 서술형. 자, used to, used to가 뭐뭐 하고, 아, 예, 익숙하다는 뜻이 있죠. Used to 뒤에 ing나 명사가 나오면요. 명사류가 나오면 익숙하답니다. 동명사나. 자, he was a very normal boy. 그는 아주 일반적인 소년이었다. 근데 뭐를 가진? With a very special talent. 아주 특별한 재능. 그 재능이 뭐였습니까? 수영. 그죠? 자, Diego, you can swim. 수영할 수 있는 거야. Yes, I can swim. 나는 수영할 수 있어요. I mean, you are able to swim really well. 진짜 잘하네. 자, brilliantly. 와, 진짜 훌륭한다. 자, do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하세요? He asked. 그는 물었습니다. Without looking directly at me. 나를 직접 쳐다보지도 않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면 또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지? 그러나 I saw smile on his face. 얼굴에 미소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 다음 올라가서 As we return to the dormitory, 우리가 어디로? 자, 그 기숙사로 돌아올 때 디에고는 나에게 that절 이하를 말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had taught는 시제로 그냥 하나 잡아놓으세요. 말하는 것도 보다 그 이전에 디에고에게 수영하는 방법을 가르쳤으니까 그의 집의 근처에 있는 강에서. 자, it was the first time, 처음이었습니다. 요게 that 이 생략됐네요. 요게 예, 관계부사 역할하는 that이에요. 관계부사 역할하는 that. 자, 그가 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한 처음이었다. I listened. 나는 조용히, 자, 조용히 들었다. 뭐 없이 making any correction to his English. 그의 영어에 대한 어떤 수정을 해주지 않고. 왜? 야가 약간 영어 못했잖아. 저 첫째 줄에 처음에 나가면. 그죠? 자, as he talked non-stop all the way back to the dormitory. 그는 끊임없이 이야기했대. 이렇게 이야기가 많았을 줄이야. 어디까지? 자, 기숙사로 오는 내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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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stop 했다는 것이. 자, 끊임없이 이야기했네. 그 다음 갑니다. 6번. 자, 마지막입니다. 본문 6. 마지막으로 갑니다. The event of that day 했습니다. 그날에, 자, 사건은요, extraordinary, 아주 평범한 것이 아니었다. 자, 평범한 게 아닌 거 extraordinary, 평범한 ordinary. ordinary 하면 안 돼. 어휘 문제로 나온 적 있어. 자, a child had gone down to the water. 한 아이가 물로 갔대요. 자, 펭귄과 수영하기 위해서. 그리고 shortly afterward, 그 뒤에 곧 a young man. 처음에 들어갈 때는 뭐야? 처음에 들어갈 때는 아가 들어갔는데, 아가 들어갔는데, 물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제 젊은이가 된 거야. 뭐야? 젊은이가 나타났다. 새로운 사람이 등장. 어? 이거죠. 자, 요거는 등장하다, 나타나다. 깔아앉다는 뭐야? submerge. 지금 이게서는 안 어울리죠? 들어갔다가 이제 등장 올라와야죠. The ugly duckling had become a swan. 요거 별표 칠까? 괜찮죠? 자, ugly duckling은 예전에 이 디에고를 말하죠. 디에고. 그죠? 예전에 뭐야, 친구도 없고, 뭐야, 왕따 당하고 이런 시절의 디에고고요. 이제 swan이 됐던 거는 아주 엄청난 실력을 가진, 뭐야, 수영을 정말 잘한 능력을 가진, 자, 지금의 디에고가 되겠죠. 그죠? 자, it was definitely turning point. 자, 전환점, 그쵸? 자, 흔히 말하는 왕따에서 이제 인기 있는 사람이 되겠죠. 뭔가 잘하는 사람이 되겠죠. 자신감 뿜뿜 하는 사람이 되겠죠.
디에고의 자신감이 당연히 grew. 엄청나게 빨리 성장해야 되죠. 어휘적으로. 자, 그날 이후로 When the school had a swimming competition, 학교에서 수영대회가 있을 때 그는 won every, every는 단수 취급해서 뒤에 s가 안 붙죠. 모든 게. 자, 모든 경기마다 이겼습니다. 어떤 경기? 그가 참여하는 경기. 나 participate는 왜 어휘 문제로 내는지 모르겠는데 어휘 문제로 나온 적 있어. 자, 여기 in 뒤에 뭐가 없죠? 요거 which나 that이 생략된 거야. 관계대명사 어디에 요게 요 자리에 생략된 겁니다. The encouragement and acknowledgement. 자, 그 뭐야, 격려와 인정. 누구에 의해서 주어진, 자, PP 잡고요. PP. 다른 소년들에 의해서 주어진 격려와 인정은 was genuine, 진심이었다. genuine 또 어휘 문제로 나왔네. 어, 선생님, 이거 왜 was인데요? 요거 두 개인데요. 아, 이거를 아이들이 주는 어떤 칭찬의 하나의 덩어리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아마 문법 문제로 내기 힘들 것 같은데 학교 선생님이 설명할 때 한번 유심히 들어보세요. 요거를 일종의 애들이 주는 그냥 하나의 덩어리, 칭찬의 덩어리로 봐서 was로 한 것 같아. 예? 근데 이걸 따로따로 본다 해서 누가 뭐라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거는 문제로, 요 부분 문제로 내기는 어렵지만, 예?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설명하는지 딱 유심히 들어보세요, 이거를. 자, he had earned. 그는 받았다. 뭐를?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의 친구들로부터, 동료, Over next few weeks. 그 다음 몇 주 동안 그의 성적은, 그러니까 수영을 하고 나서 와 되고 자신감 되고 한 뒤에 몇 주 동안 성적이 당연히 improve 돼야죠. 지금 흐름상. 그지? 개선되었다. 성적이 향상되었고요. 더욱더 인기가 더 많아졌겠죠. 계속해서 긍정의 흐름. 그죠? Thanks to. 야도 어휘 문제 왜 나온지 모르겠다. 뭐뭐 덕분에. 자, 펭귄과의 수영 덕분에 외롭던 아이의 삶이 변했다. 자, 수동으로 돼 있네. 그지? 자, 변했습니다. 영원히. 이렇게 되죠. 자, 요까지가 전체 내용이죠. 그죠? 됐습니다. 자, 요 정도를 하시면, 자, 기출된 거 하고요. 자, 다 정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순서 문제나 끼워 넣기 문제 조금 조심하시고, 의외로 순서 문제 끼워 넣기 문제를 선생님들이 많이 내셨더라고. 그래서, 그리고 학교마다의 그 뭐야, 그 특징 있잖아요. 그게 뭐 학습지를 한다든가, 뒤쪽에 think and write 뭐 이런 걸 한다든가, 또는 어떤 학교는 그 해에는 또 선생님이 대화문을 넣는다든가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꼼꼼히 체크하셔서 바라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뚱!